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부터 팔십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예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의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여, 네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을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은 주의 날 화요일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가랴의 예언에 관한 내용인데, 사가랴는 바로 세례 요한의 아버지입니다. 사실 세례 요한은 성경에서 여기저기 많이 등장하지만 그의 아버지 사가랴에 대한 기록은 거의 등장하지 않습니다. 사가랴는 당시 예수, 예루살렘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의 사명을 충실하게 감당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에게 한 가지 치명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자녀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유대 사회에서 자녀가 없다는 것은 큰 흠이자 약점이었습니다. 결혼을 했음에도 아이가 없다. 그것은 사람들로부터 손가락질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사실 아이가 생기느냐, 아이를 갖느냐 갖지 못하느냐, 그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달린 일인데, 생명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 달려있는 일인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당시 유대사회에서는 아이를 갖지 못한 사람들을 때로는 비난하기도 하고 손가락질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이를 갖지 못한 사람들은 여러 가지로 스트레스 가운데 놓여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 제사장 스가랴, 사가랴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그래도 제사장이고 백성들의 지도자인데 아이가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주변에서 이런저런 말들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런 어느 날 사가랴에게 천사가 나타나서 아이가 생겨날 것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그때 이미 사가랴와 그의 아내는 나이가 많아서 인간적으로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인간적인 상황 따위는 전혀 문제가 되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작정하신 이상 문제가 될 것이 없습니다. 이미 성경에는 이와 비슷한 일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타납니다. 구약시대 아브라함도 아이를 백 세에 낳았습니다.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얻을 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백 세였고 그의 아내 사라의 나이는 구십 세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사라는 그 이야기를 처음 들었을 때 비웃었다라고 성경은 되어 있습니다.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인간적으로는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눈에서 보면 불가능한 일이지만 하나님의 손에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작정하셨다면 그 인간적인 상황과 환경은 더 이상 장애물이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가랴의 가정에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렇게 태어난 그 아이는 바로 우리가 잘 아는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했던 바로 그 세례 요한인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사순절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순절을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는 지금도 현실의 문제로 여러 가지 문제로 낙심하고 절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은 환경과 상황으로 인하여 절망하거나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눈으로 볼 때 힘들고 어려워 보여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작정하시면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우리가 처한 환경과 상황으로 인하여 낙심하거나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 상황과 환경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하신다면 충분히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번 사순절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밤에도 편안한 쉼을 주시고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낙심할 때도 있고 절망할 때도 있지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그 상황과 환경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이번 사순절에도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